가면 갈 수 없다.
두 사람이 누굽니까?
그다음 지금 저 송기석 비서실장하고 뭐 또 권은희 의원 정도.
아, 비서실장. 아, 권은희요.
그다음에 전라북도가 9명 중에서 6명인데 6명 정도는 안 따라간다. 1명, 그러니까 8명이죠. 국민의당 8명 의원인데 1명 정도 빼놓고는 한 7명 정도는 기자들하고 같이 기자들한테 물어봤더니 광주 전남북의 호남 쪽 기자들한테 물었더니 그 대체로 의원들의 입장은 현재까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건 서갑원 의원님이 취재하신 거예요? 기자들 같이 오늘? 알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전체적 기류를 보면은 전혀 근거가 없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 문제는 뭐 더 지켜봐야겠죠. 그러나 하여튼 통합파하고 반대파하고 나눠져 있어서 힘 대결로 가는 것 같은데요. 누가 힘이 센지. 자, 오늘 토론 주제 두 가지인데요. 먼저 토론 주제를 보기 전에 화면을 좀 만나보시겠습니다.
누명을 벗게 돼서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증거를 조작한 검사들에 대해서는 응분의 책임을 내 반드시 묻겠습니다. 이제 한국 보수파의 중심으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너무나 많은 토론 주제가 많은 것 같은데요. 좀 아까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만 첫 번째 주제로 잡은 것은 한국당 문제입니다. 특히 오늘 오후에 판결이 났죠. 대법원에서요. 홍준표 대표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 우리 진성호 의원님께서 말씀.
예. 일단 홍준표 대표가 대법원에서 무죄 나온다는 거는 뭐 이 자유한국당, 저같이 자유한국당 당원들은 대부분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이거 법률적으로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2심 사실을 다루는 2심에서 이렇게 된 걸 갖다가 대법원이 법률심인데 바뀌기는 힘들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많은 또 이 민주당 지지자들은 홍준표 대표가 오늘 유죄 판결을 날 거라고 기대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2시쯤 그 판결이 나자마자 오늘 어쨌든 간에 SNS와 인터넷 사이트는 난리가 났는데 상당한 분들은 이제 다시 법원을 적폐 세력으로 지금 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어떻게 유죄인데 무죄를 줬나 이런 건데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물론 이제 자기 주관에 따라서 저 사람이 무죄됐으면 좋겠다, 유죄됐으면 좋겠다지만 대법원 판결은 법원대로 존중하는 게 맞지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아,
또 하나는 홍준표 개인으로 볼 때는요.
네.
지금 와서 이제 이게 풀리긴 했지만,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 막 그분은 편하게 다리 뻗고 자겠지만 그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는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뒤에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어쨌든 간에 본인은 굉장히 심적으로나 물적으로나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
1년 6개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모든 것을 정책으로 해석하는 이런 풍조는 좀 이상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한국당 입장에서 볼 때는 당대표의 어떤 법적인 커다란 어떤 멍에 하나를 벗어 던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홍준표식 개혁 같은 것들이 굉장히 속도를 낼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준표 대표의 권한이 강해지면서 사당화가 <laughs> 그 속도가 더 늘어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친정체제가 좀 강화되겠죠. 그리고 정우택 원내대표 시절에는 별로 원내에 터치하지 않다가 지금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와 함께 투톱 체제로 아주 뭐 이제 조금 강대강 대치가 될 것이다, 민주당과 이런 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대법원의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써 날개를 달았다.
그렇죠.
이게 이제 중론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2시 조금 넘어서 이제 대법원 선고가 있었는데 3시쯤 본인의 입장을 밝혔어요. 이 무죄 난 거에 대해서.
네.
두 가지 내용이더라고요. 하나는 보수 재건하겠다. 보수 살리는데 앞장서겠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가 검사들. 내가 분명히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수사한 것이 아니라 조작을 했던 이 검사들에 대해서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왜 기소했냐? 문무일 검찰총장이 그때 했다 그러던 것 같은데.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게 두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이제 물론 그간 재판받는 과정에서 본인으로서는 억울한 점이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야당 시절에, 지금 민주당 야당 시절에는 사법부가 어찌됐거나 힘없는 야당과 서민의 최후의 보루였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그 서운하고 안타까울 수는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비난은 하지 말자라는 게 이제 그 과거 야당 시절의 입장이었는데 이제 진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 법원을 적폐세력으로 몰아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 정권이 저는 그런 거에 좀 안타까움을 느낍니다만 어찌됐거나 김성태 의원이 원내대표가 당선이 되고 그리고 홍준표 대표가 오늘 대법원 최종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써 저는 자유한국당이 이제 그동안 지리멸렬했던 제1야당의 어떤 그런 모습에서 조금 벗어나서 김성태 원내대표의 일성처럼 정말 들깨처럼 싸우는 전열을 가다듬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리고 그야말로 보수를 재정비해서 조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굉장히 아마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네요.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 보면 큰 멍에를 이제 벗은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이미
아니, 서갑원 의원님도 은근히 마음속으로는 유죄가 나길 바랐었나요?
아니 그런 것까지 뭐 그걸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그렇게 뭐 저도 그렇게 막 모질지는 못합니다.
아니, 지연이 얘기하실래?
<laughs> 사람이.
아, 그래요?
사람이 그리고 어쨌든 그런데 그러면은 일성이 이제 국민 그간에 어쨌든 본인으로 인해서 이 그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친 거 아닙니까?
하여튼 간에, 근데 하여튼, 네. 네.
그러면 국민들한테 좀 이
죄송하다.
유감의 표현은 해야 되고 당원들이나 또 사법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실 사법부가 우리 김종호님 사법부 약자들의 최후의 이 보루라 그랬는데 우리 사법부가 과연 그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자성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까 진 의원 뭐 하시고 김종훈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지만은 취지의 말씀을 하셨지만은 네티즌들이 사법부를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홍준표 대표는 제일 먼저 검찰들을 손을 보겠다면서요. 이 사건이 성완종 리스트에 의해서 성완종 리스트에 홍준표 대표가 <laughs> 1억을 받았다라고 줬다. 자기 죽으면서 이 유서 대신해서 이렇게 써놨던 것에서 촉발했고 그게 탄핵 이후의 일도 아니고 박근혜 정권이 가장 서슬퍼럴 때 사실은 가장 서슬퍼럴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서슬퍼랬을 때 1심 유죄 판결을 받은 사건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박근혜 정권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지금 2심에서 무죄를 받았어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정권이 바뀌고 나서 3심에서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게 마치 정권에 의해서, 현재 정권에 의해서 탄압받은 양, 지금까지 탄압을 받고 있는 양, 그 세치혈을 가지고 명색이 제1야당의 대표가 검찰을 향해 자기 수사를 했던, 검찰이 이게 기획수사한 것도 아니잖아요.
네.
예? 기획수사한 것도 아닌데 그 일성이 그런 일성을 갖고 난 그런 졸렬한 당대표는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참 불행하다는 생각을 저는 기사를 보면서 제가 아는 홍준표 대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미 며칠 전부터 이미 정해져 있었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이 무죄 판결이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는 좀 그래도 아까 두 분 말씀하셨듯이 이제는 야당이 좀 어쨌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제 좀 자리를 잡혀가고 홍준표 대표도 이제 심적 안정을 찾아서 좀 이렇게 야당 대표로서의 이 그 자기 역할들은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실망스러워요.
근데 사실관계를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일단
너무 실망스러워.
예.
그 같은 기사를 보고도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 게 일단 홍준표 대표는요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검찰에 대해서 비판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1심 이 수사는요 왜 홍준표 대표가 화를 냈냐면 처음에 그 성완종 리스트의 쪽지에 보면 자살하면서 남긴 쪽지입니다.
예.
이 증거라는 게 가장 기초적인 게 그건데 거기 보면 친박 실세들 이름들이 쫙 나옵니다. 솔직히 8명이 나오는데 그중에는 액수도 훨씬 많은 분도 있고 한데도 그분들은 기소 안 했습니다. 쉽게 하면 지금 홍준표 대표가 말하는 그 검사는 문무일 검찰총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친박으로 친박의 그 이익을 위해서 봉사했다고 오해받을 만한 그 당시에 검찰이
알겠습니다.
아니, 누구가 문제가 아니고 당 대표로서 지금 그 사법제도를 약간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아니 그 당시에 아니 들어보세요. 자기 아니 문제 그런 뜻이 아니라 홍준표 대표의 뜻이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검사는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검찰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 검찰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본인은 다가 그 기자 인터뷰에서도 문무일 총장 이야기하냐 그러니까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런 검사들이 있다 그랬는데 그걸 갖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고 다만 그 이런 문제는 있죠. 자, 검사들이 과연 그러면 어느 정권이냐 중요한 게 아니라
알겠어요.
아니, 진 의원님, 네티즌들이 대법원 판결을 비난하는 네티즌들을 그 비난을 하면서 명색이 야당의, 제1야당의 당대표가 자기를 기소했던 검사들을 비난도 아니고 손을 보겠다고 얘기하는 그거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가지고 그렇게 본인이 진 의원님께서 그 네티즌들을 비난을 하면서 지금 이 손을 보겠다고 하는 야당 대표를 아무리 야당의 대표라고 해서 그 감수하는 것은 그건 제가 보기엔 좀 사려 깊지 못한 것 같아요.
공정하게 했느냐에 대해서 홍준표 대표가 불만하는 거죠. 아, 워딩이 그대로 저는 손보겠다고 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니, 사실관계를 확실하게 해야죠. 네. 아니, 손을 보겠다는 말 한 거 맞습니까? 확인해봐야 돼요.
응분의
그거는,
예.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뭐 이런 취지의
아니, 그렇죠.
그렇죠.
발언이었고요.
응분의 대가를 밝히자는 게
그거는 저는 뭐,
그런데 뭐 말이라고 다 말은 아닙니다만 저는 어쨌거나 제1야당 대표로서 이런 그 재판 받으면서 이런 과정 거쳐왔기 때문에 조금은 국정농단 세력의 한 축으로서 백배 사죄해도 저는 모자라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손 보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그럼요.
자, 근데 이제
조금 오늘은 조금 겸허한 모습으로 조금 얘기를 했으면
네.
아, 물론 뭐
그럼요.
조금 더
저도 이제,
얼마나 좋았을까?
국민들께 심금을 울릴 수
아니,
그럼요.
있었다. 그런 아쉬움은 있는 거죠.
이중잣대인 게, 아니, 저도 홍준표 대표가 적절하지 않았다고 보지만, 한명숙 전 총리의 경우에는 물증까지 있고 그런 판결 나왔을 때도 그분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은 법원 못 믿겠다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물증이
그래요.
제 말 들어보십시오.
조작돼서 가서 조작됐다는 것이에요.
법원 판결까지, 아니요.
실제로.
법원 판결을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어쨌든 헌법 질서의 사법적 판단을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의,
비난을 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억울하죠.
그러니까요.
억울한 걸 얘기를 못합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제 말 때는 이중잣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진 의원님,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사법부를 심판하겠다.
그러니까. 예. 그때 그분들은 왜 그런 검찰을 비난했습니까? 아유.
비난도 못하냐고요.
아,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는 왜 비난 못합니까?
그러니까 근데 비난을 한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무죄 판결 받았는데, 아니죠.
비난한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무죄 판결 받은 이후에 억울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가지고 이렇게 비판하면서 실질적으로 유죄 판결 받은 분은 또 검사를 왜.
억울하다고 얘기를 여기에 억울하다고 그러지 않았잖아요.
결국 이제 이 문제가 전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가 제일 궁금하지 않겠어요, 결국은.
그렇죠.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그 김종호 의원님이 정리하시죠. 예.
정리는 제가 합니까?
국민의당이 이렇게 정리를 하면 존재감을 높여가는데. <laughs> 예.
대법원 판례에 대해, 그 선고에 대해서는 저는 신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란의 여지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서운하고 기대치에 못 미칠 수는 있지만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그런 식으로 표출하는 것은 저는 그것도 또한 온당치 않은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자유한국당이 지금 이제 당무감사를 통해서 소위 친박계, 이제 친박계에서는 친박 말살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또 이제 당권파인 홍 대표 측에서는 사무총장 포함해서 제대로 감사한 것이고, 그 계량화된 수치에 의해서 우리는 제대로 원칙과 기준에 따라서 평가했다.
글쎄 말이에요. 네.
그래서 현역 4명과 당협위원장 포함해서 62명 정도가 지금 그 물갈이 대상에 포함이 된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뭐 김무성파를 배제하기 위한 것이다. 또 친정체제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다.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만은 자세히 좀 들여다보니까 이 복당파 의원, 바른정당에서 복당파 의원 22명 중에서 보니까 그분들은 전부 다 이 위원장 자리에 들어가기를 바랬고, 그리고 현재 이제 그분들이 처음에 탈당해서 바른정당 가 있을 때 다른 당협위원장이 다 임명이 됐잖아요. 다 물갈이 대상에 포함되고 본인들이 들어가길 바랬는데 그렇게 안 됐거든요. 그래서 단적인 예로 그걸 봐서도 굳이 이 홍준표 대표 체제 하에서 그 복당파를 포함해서 본인의 당권을 강화만을 위해서 너무 원칙과 기준 없이 그렇게 한 건 아니었구나. 또 한편 수긍이 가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은 복당파 의원들은 그냥 정치공학대로라면 나는 당연히 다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바른 자유한국당으로 들어왔어도 그 당협위원장을 못 맡을 의원들이 상당 부분 있더라고요. 나중에 다시 또 이제 뭐 공천 받고 경쟁하고 할 때는 현역이 유리한 측면이 있겠습니다만은.
아니, 근데 현역 의원에서 서청원, 유기준, 그리고 비현역 중에서는 권영세, 김희정 장관 다 친박했던 사람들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친박을 했어도 평가가 이제 보십시오. 나중에 지금 재심 청구한 사람들도 한 30여 명 된다고 하고요. 또 그 결과에 대해서 수긍하는 사람들도 상당 부분 있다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뭐 재심은 통상 당에서 재심 청구했을 때는 원한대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만은 그거를 제대로 그 평가를 해서 당무감사를 원칙대로 해서 만약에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하면 홍 대표가 훨씬 탄력을 받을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그렇게 무원칙하게 한 건 아닌 것처럼 일면 보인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런 정치공학적인 판단에 따라서만 만약에 당무감사를 했다고 하면 바른정당으로부터의 복당파들이 전부 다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마련을 해줬어야지 그게 맞다는 거죠. 그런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니라는 측면에서 그냥 뭐 홍준표 대표가 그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당무감사를 정치공학적으로만 했을 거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조금
진 의원도 그렇게 보세요? 아, 아니다.
그렇죠.
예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보면 특이한 게, 뭐 저도 일면 동의하는 게 일단 그 TK 지역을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보세요?
TK 지역이 사실은 친박이 가장 강한 곳이 TK인데 최경환 의원도 거기 TK 의원입니다. 그런데 최경환 의원도 여기 포함 안 됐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최경환 의원은 검찰 수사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기에서도 포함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그거 별도로 당협위원장은 전부 다 감사를 했는데 이건 숫자로 아니죠.
아니, 최경환 의원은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 검찰 수사 받고 뭐.
다른 왜냐하면 숫자로 하는 거니까.
일괄 당무검사니까.
근데 그렇죠.
네.
다 하는 거니까. 근데 다 했는데 이 결과만 보면 친박 중에서 강성인 분들은 서청원, 대부분은 유기준, 김희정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장관을 했던 분입니다. 최경환 의원하고 아마 이분들은. 그런데 그래서 표준이 됐을 수도 저는 있다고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숫자를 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은 친박들을 너무 많이 쳐냈다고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또 일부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너무 홍준표 대표가 약하지 않냐, 이 정도의 쇄신으로 국민들이 감동을 주겠느냐, 그런 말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 크게 뭐 걱정 안 하고, 또 하나는 최근에 언론만 보면 유여해 최고위원이 가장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지금 다른 분들은 그걸 보면 다른 때 공천이나 당협위원장 교체 때는 굉장히 시끄러운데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조용히 넘어간 거 아닌가.
아, 거기 얘기요? 네.
왜냐하면 그 정도로 지금 이번 당협위원장 교체는 크게 저는 논란이 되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예. 그래도 62명 정도 물갈이한 건 굉장히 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제 좀 공정하냐 공정하지 않냐의 문제는 우리가 뭐 근거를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말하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말씀드렸듯이 최경환 의원 같은 분들은 사실은 살아남아 있는 걸 보면 공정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 유여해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 뭐 누구 그 호불호를 떠나서 어쨌든 당원들의 투표에 의해서 된 최고위원입니다.
네? 이게 뭐 총선전도 아닌데. 네.
당의 지도부의 최고 지도부예요. 당의 지도부로 활동을 하면은 이 지구당의 관리가 좀 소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걸로 그 지도부의 가점이 그래서 주거든요. 정당 사상 현직 더군다나 임명직 최고위원도 그렇지 않은데 당원에 의해서 선출된 최고위원을 당 지도부를 당협위원장으로 날려버렸다.
최고위원을 당협위원장 박탈해.
그리고 이제는 욕설을 비난을 했다고 뭐죠?
윤리위원회다가.
윤리위원회 심판을 한다? 이게 민주적인지 민주주의 정당인지 민주정당인지 이거는 그야말로 유해 최고가 이게 정책 보복이라고 해도 이건 무리가 아니겠다.
그래요.
왜냐면은 그렇잖아요. 이 그 당원들에 의해서 선출된 권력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아무리 그렇더라 해도 그런 걸 보면은 지금
두 분은 좀 약간 좀 <laughs> 실수를 먹네,
그렇죠.
아니
그런.
그러니까.
납득이 잘 안 돼요.
너무나 많은 토론 주제가 많은 것 같은데요. 좀 아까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만 첫 번째 주제로 잡은 것은 한국당 문제입니다. 특히 오늘 오후에 판결이 났죠. 대법원에서요. 홍준표 대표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 우리 진성호 의원님께서 말씀.
예. 일단 홍준표 대표가 대법원에서 무죄 나온다는 거는 뭐 이 자유한국당, 저같이 자유한국당 당원들은 대부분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이거 법률적으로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2심 사실을 다루는 2심에서 이렇게 된 걸 갖다가 대법원이 법률심인데 바뀌기는 힘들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많은 또 이 민주당 지지자들은 홍준표 대표가 오늘 유죄 판결을 날 거라고 기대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2시쯤 그 판결이 나자마자 오늘 어쨌든 간에 SNS와 인터넷 사이트는 난리가 났는데 상당한 분들은 이제 다시 법원을 적폐 세력으로 지금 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어떻게 유죄인데 무죄를 줬나 이런 건데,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물론 이제 자기 주관에 따라서 저 사람이 무죄됐으면 좋겠다, 유죄됐으면 좋겠다지만 대법원 판결은 법원대로 존중하는 게 맞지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또 하나는 홍준표 개인으로 볼 때는요.
네.
지금 와서 이제 이게 풀리긴 했지만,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 막 그분은 편하게 다리 뻗고 자겠지만, 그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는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뒤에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어쨌든 간에 본인은 굉장히 심적으로나 물적으로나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
1년 6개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로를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모든 것을 정책으로 해석하는 이런 풍조는 좀 이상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한국당 입장에서 볼 때는 당대표의 어떤 법적인 커다란 어떤 멍에 하나를 벗어 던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홍준표식 개혁 같은 것들이 굉장히 속도를 낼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홍준표 대표의 권한이 강해지면서 뭐 사다가 <laughs> 그 속도가 더 늘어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친정체제가 좀 강화되겠죠. 그리고 정우택 원내대표 시절에는 별로 원내에 터치하지
입장에서 보면 큰 멍에를 이제 벗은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이미
아니, 서갑원 의원님도 은근히 마음속으로는 유죄가 나길 바랐었나요?
아니 그런 것까지 뭐 그걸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그렇게 뭐 저도 그렇게 막 모질지는 못합니다.
아니, 지원 얘기하실래?
<laughs> 사람이 그리고 어쨌든 그런데 그러면은 일성이 이제 국민 그간에 어쨌든 본인으로 인해서 이 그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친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laughs> 하여튼 간에. 근데 하여튼, 네. 네.
그러면 국민들한테 좀 이
죄송하다.
유감의 표현은 해야 되고 당원들이나 또 사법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실 사법부가 우리 김종호님 사법부 약자들의 최후의 이 보루라 그랬는데 우리 사법부가 과연 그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자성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까 진 의원 뭐 하시고 김종훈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지만은 취지의 말씀을 하셨지만은 네티즌들이 사법부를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홍준표 대표는 제일 먼저 검찰들을 손을 보겠다면서요. 이 사건이 성완종 리스트에 의해서 성완종 리스트에 홍준표 대표가 <laughs> 1억을 받았다라고 줬다. 자기 죽으면서 이 유서 대신해서 이렇게 써놨던 것에서 촉발했고 그게 탄핵 이후의 일도 아니고 박근혜 정권이 가장 서슬퍼럴 때 사실은 가장 서슬퍼럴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서슬퍼랬을 때 1심 유죄 판결을 받은 사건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박근혜 정권 힘이 빠지고 난 다음에 지금 2심에서 무죄를 받았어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정권이 바뀌고 나서 3심에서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게 마치 정권에 의해서, 현재 정권에 의해서 탄압받은 양, 지금까지 탄압을 받고 있는 양, 그 새치혈을 가지고 명색이
네.
않다가 지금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와 함께 투톱 체제로 아주 뭐 이제 조금 강대강 대치가 될 것이다, 민주당과 이런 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대법원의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써 날개를 달았다.
그렇죠.
이게 이제 중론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2시 조금 넘어서 이제 대법원 선고가 있었는데 3시쯤 본인의 입장을 밝혔어요. 이 무죄 난 거에 대해서.
네.
두 가지 내용이더라고요. 하나는 보수 재건하겠다. 보수 살리는데 앞장서겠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가 검사들. 내가 분명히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수사한 것이 아니라 조작을 했던 이 검사들에 대해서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왜 기소했냐? 문무일 검찰총장이 그때 했다 그러던 것 같은데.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게 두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이제 물론 그간 재판받는 과정에서 본인으로서는 억울한 점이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야당 시절에, 지금 민주당 야당 시절에는 사법부가 어찌됐거나 힘없는 야당과 서민의 최후의 보루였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그 서운하고 안타까울 수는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비난은 하지 말자라는 게 이제 그 과거 야당 시절의 입장이었는데 이제 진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법원을 적폐세력으로 몰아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 정권이 저는 그런 거에 좀 안타까움을 느낍니다만 어찌됐거나 김성태 의원이 원내대표가 당선이 되고 그리고 홍준표 대표가 오늘 대법원 최종 무죄 판결을 받음으로써 저는 자유한국당이 이제 그동안 지리멸렬했던 제1야당의 어떤 그런 모습에서 조금 벗어나서 김성태 원내대표의 일성처럼 정말 들깨처럼 싸우는 전열을 가다듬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리고 그야말로 보수를 재정비해서 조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굉장히 아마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네요.
홍준표 대표 입장 제1야당의 대표가 검찰을 향해 자기 수사를 했던 검찰이 이게 기획수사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기획수사한 것도 아닌데 그 일성이 그런 일성을 갖고 난 그런 졸렬한 당대표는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참 불행하다는 생각을 저는 기사를 보면서 제가 아는 홍준표 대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미 며칠 전부터 이미 정해져 있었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이 무죄 판결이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는 좀 그래도 아까 두 분 말씀하셨듯이 이제는 야당이 좀 어쨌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제 좀 자리를 잡혀가고 홍준표 대표도 이제 심적 안정을 찾아서 좀 이렇게 야당 대표로서의 이 그 자기 역할들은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실망스러워요.
사실관계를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일단
너무 실망스러워.
예.
그 같은 기사를 보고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 게 일단 홍준표 대표는요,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검찰에 대해서 비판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1심 이거는 이 수사는요, 왜 홍준표 대표가 화를 냈냐면 처음에 그 성완종 리스트의 쪽지에 보면 자살하면서 남긴 쪽지입니다.
예.
이 증거라는 게 가장 기초적인 게 그건데 거기 보면 친박 실세들 이름들이 쫙 나옵니다. 솔직히 8명이 나오는데 그중에는 액수도 훨씬 많은 분도 있고 한데도 그분들은 기소 안 했습니다. 쉽게 하면 지금 홍준표 대표가 말하는 그 검사는 문무일 검찰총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친박으로 친박의 그 이익을 위해서 봉사했다고 오해받을 만한 그 당시에 검찰이
알겠습니다.
아니 누구가 문제가 아니고 당 대표로서 지금 그 사법제도를 약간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아니 그 당시에 아니 들어보세요. 자기 아니 문제 그런 뜻이 아니라 홍준표 대표의 뜻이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검사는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검찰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 검찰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본인은 다가 그 기자 인터뷰에서도 문무일 총장 이야기하냐 그러니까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런 검사들이 있다 그랬는데 그걸 갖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절대 아닌 것 같고.
가면 갈 수 없다.
두 사람이 누굽니까?
그다음 지금 저 송기석 비서실장하고 뭐 또 권은희 의원 정도.
아, 비서실장. 아, 권원이요.
그다음에 전라북도가 9명 중에서 6명인데 6명 정도는 안 따라간다. 1명, 그러니까 8명이죠. 국민의당 8명 의원인데 1명 정도 빼놓고는 한 7명 정도는 기자들하고 같이 기자들한테 물어봤더니 광주 전남북의 호남 쪽 기자들한테 물었더니 그 대체로 의원들의 입장은 현재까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건 서갑원 의원님이 취재하신 거예요? 기자 다 같이 오늘? 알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전체적 기류를 보면은 전혀 이 그 근거가 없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 문제는 뭐 더 지켜봐야겠죠. 그러나 하여튼 통합파하고 반대파하고 나눠져 있어서 힘 대결로 가는 것 같은데요. 누가 힘이 센지. 자, 오늘 토론 주제 두 가지인데요. 먼저 토론 주제를 보기 전에 화면을 좀 만나보시겠습니다.
누명을 벗게 돼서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증거를 조작한 검사들에 대해서는 응분의 책임을 내 반드시 묻겠습니다. 이제 한국 보수파의 중심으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